오늘의 예선전 풀리그 10번째 경기입니다. 나비 선수와 요정주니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경기의 시작이 될 수도 있는 풀리그 10번째 경기입니다. 11시 빨간색 프로토스의 나비, 5시 파란색 토스의 요정준이입니다. 나비 선수가 이기면 나비 선수 3승 1패예요. 그리고 요정준이 선수가 이기면 2승 2패로 3인 재경기. 네, 지금 연둥바둥 선수는 탈락이 확정됐습니다. 성예랑 선수가 진출을 확정 지었고요. 여기서 만약에 요정준이 선수가 승리하면 나비, 요정준이, 설설 세 선수의 3인 재경기가 됩니다. 자, 초반 빌드가 중요하겠죠? 얘들아 이해해. 저 우리 유튜브 편집자도 니네 생각을 해봐라. 하루에 지금 60, 지금 3일 동안 60, 70게임을 편집하고 있는데 쟤도 지금 제정신이겠냐? 그냥 좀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네? 지금 저 친구도 이걸 실시간으로 지금 60게임, 70게임을 편집하고 있는데 저 친구라고 지금 제정신이겠어요? 이미 석이 나가버렸으라. 자, 거기다 저 친구 지금 재능 기부예요. 유튜브 편집도 재능 기부로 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뭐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슈엘님 별풍선 3개로 6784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재능 착취. 아, 착취. 기부야, 기부. 자, 준이 선수 two gate에 가스. <laughs> 왜 그래? 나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 자, 나비 언니는 pylon 먼저 올라갑니다.
자, probe 못 들어갔고요. 나비 선수의 probe는 일단 가스까지 다 확인했는데 끼었다. 꼈다. 자, 잡힙니다. 아이고, 레이어스 2020님 별풍선 100개로 6785번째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비 언니 일단 one zealot으로 한번 툭 찔러보고. 아, 불편해. 아, 이거 미네랄 제발 넥서스에 넣고. 잠깐만, 붙였는데 안 들어갔다? 저 안 들어간 김에 이것 좀 잠시만, 일하는 척하고 계신 이분? 이것 좀 여기다 넣고 가시면 안 될까요? 아, 이거 굉장히 불편하네요. 저기요? 아, 저기요? 아, 불편. 그냥 들어갔어. 자, 요정주니 선투 4게이트입니다. 자, 4게이트 바로 질러? 근데 발질이면 이거 가스를 뺄 것 같은데 이거 발질 다크도 생각하는 건가요? 아예 발질 다크로? 아니 잠깐만, 이건 또 뭔 일이람? 아니 나비 언니 맨날 그렇게 뽀언니한테 가스 4마리 캔다고 뭐라 하더니. 자, zealot은 5시 쪽으로. 여기는 지금 투겟 아둔의 포지입니다. 자, 지금 요정주니 선수 지금 가스가 떡상하고 있는데, 아, 이 가스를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테마카가 없어. 자, 이쪽은 지금 약간 다크 쓰면서 캐논까지 짓고 이거 지금 각 보고 있는 나비 언니고, 반면에 준희 선수는 요 부분이 진짜 아프네요. 이게 지금 4게이트 발질 올인인 것 같은데 가스가 너무 남는데. 아, 그러면서 나비 선수는 언덕 아래 캐논. 네, 맞아요. 이 선수가 알파고 여친 준이 맞습니다. 출발. 다크 찍혔을 것 같고요. Zealot 나갑니다. 잠깐, 거기다 지금 zealot이 거기다 봤어요. 나오는 걸. 자, 이러면 다크 찍었다면 이 다크가 한 기 정도는 지금 수비용으로 쓸 수 있고 한 기는 그냥 밀어 넣으면 약간 되는 상황인데, 자, 본진 쪽에 아무 고토 없는 준희 선수. 와, 뭐야 이거 게이트 pylon을 지었는데 잠깐만, 다크로 입구를 막 입막. 와, 이거 다크 보면 준희 입장에서는 석 나가거든요. 자, 나까 먹었고, 근데 이러면서 다크를 봤다면 준이가 뭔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모든 걸 다 담아갖고 아무것도 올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선렉? 아우, 야. 아, 이거 다크를 전혀 의식을 못한 것 같은데요. 아하, two dark 출발했고, 제가 볼 땐 지금 설설 선수가 안 돼를 외치고 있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쵸? 로보도 포즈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 준희 선수 GG 선언. 나비 선수가 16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